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빌립보서 일 장 이십구 절 삼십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여 너희에게도 그와 같은 싸움이 있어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것. 우리 흔히 성도들 <clears throat> 은혜 받고 싶다, <clears throat> 은혜 받았습니다, 그런 말 많이 합니다. 은혜 받고 싶다, 은혜 받았습니다, 그 말은 은혜를 주신 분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은혜를 받고 싶으면 은혜를 주신 분을 감동시켜야 돼요. 내가 주인이 되면 안 되죠. 은혜 주시는 분에게 모든 것이 달려있다. 보다 정확히 말하면 사실은 이미 은혜를 엄청나게 받고 살면서도 그걸 모를 때가 참 많은 거죠. 이번 주에 안타깝게도 사십 대 초반인 우리 자매 한 분이 샤워하러 들어갔는데 세상을 떠났어요. 우리의 일생의 삶에 우리의 목숨이 당연한 것처럼 생각하는데 사실은 하루하루 사는 것도 은혜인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분이 계시면 그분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그냥 누리고 살아라가 아니라 우리가 해야 될 일, 즉 사명이 있다. 은혜를 받았으면 은혜 받은 자가 해야 할 일이 있다. 예수를 믿었으면 믿는 것이 끝이 아니라 믿는 자다운 삶이 있어야 된다. 첫 번째가 뭐냐? 예수를 위하여 살라 하는 것입니다. 은혜 받았으면, 은혜 받은 줄을 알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예수님을 위하여 살라. 오늘 이렇게 시작합니다. 예수를 믿고 나만을 위해서 사는 자가 어리석은 자입니다. 세상에서 제일 불쌍한 사람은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아니고 예수 잘못 믿는 사람입니다. 우리 흔히 그런 자들을 바리새인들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차라리 예수 안 믿고 지옥 가는 건 괜찮아요. 할 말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 제일 잘 믿는다고 생각했습니다. 빠지지 않고 십일조 헌금 드렸고 구제 헌금 드렸고 금식했고 하루에 세 번씩 기도했고 성경을 거의 외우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바리새인들이 예수 안 믿는 사람보다 더 책망을 받았습니다. 예수를 이용하는 자들이었기 때문에, 은혜 받은 걸 모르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삼 장 칠 절에 보니까 세례 받으러 오는 사람들, 예배 드리러 오는 사람들, 예배 안 드리는 자가 아니에요. 예배 드리러 오는 자들을 향해서 세례 요한이 말하여 독사의 자식들아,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없다. 얼마나 참 안타까운, 교회 안 온 사람들이 아니라 교회 오는 사람들 보고 나 지금 예배 드리러 가는데 하나님이 독사의 자식들아. 담임 목사가 당신은 아무 없으면 좋겠다 그런단 말이에요. 얼마나 기가 막힌 안타까운 일입니까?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사 절 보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독사의 자식들아, 왜? 너희들이 하는 말이 다 거짓이라는 거예요. 너희 마음속에는 죄가, 죄가 가득하면서, 욕심이 가득하면서, 미워하는 마음, 시기하는 마음이 가득하면서 입술로는 가증하게 예수 잘 믿는 것처럼 앉아있다. 그래서 독사의 자식들아, 책망받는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십삼 절 말씀에 보니까 더 무서운 말이에요. 뱀들아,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지옥 간다. 지옥을 피할 길이 없다. 아니, 예배 잘 드렸는데 지옥 간다. 여러분, 교회 다니고 지옥 가는 건 얼마나 더 불쌍한 거예요. 문제는 교회 다니고 지옥 가는 사람 바리새인들이 있다는 거예요. 로마서 삼 장 십팔 절 말씀. 그 사람들은, 교회를 안 다닌 사람들은 차라리 하나님 두려워할 줄 아는데, 교회를 다니면서 잘못 예수 믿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너희가 지옥 간다. 책망받는 거예요. 독사의 자식들아. 여러분, 내가 교회 다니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걸 잊어버리고 사는 게 무서운 거예요. 하나님이 보고 계시고 살아계신데도 그 하나님 두려워할 줄 못하고 두 얼굴로 예배 드릴 때는 거룩한 척 앉아있고 나가서는 욕하고, 예배 드릴 때는 욕심 없는 것처럼 나가서는 세상 살 때는 속이고 욕심으로 가득 차 있으면 우리는 예수 제자가 아니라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라 가짜 그리스도인, 오히려 지옥 가는 바리새인들이 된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택시를 탔습니다. 택시 기사님이 목사님이세요? 예. 하나 물어봅시다. 뭔데요? 교회 다닌 사람들 중에서도 나쁜 사람들이 참 많던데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그래도 교회 다니니까 그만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그 사람들은 그래도 교회 안 다닌 사람들보단 착합니다. 또 그리고 그 사람들은 가짜입니다. 가짜를 보고 진짜를 판단하면 안 되죠. 그렇잖아요. 우리 신문지상에 나오잖아요. 가끔 가다가 교사인데도 학생을 폭행한 교사도 있을 수 있고, 목사인데도 성도를 폭행한 목사도 있어요. 그걸 보고 목사들은 다 그렇다, 교사들은 다 그렇다, 뇌물 돈 횡령했으니까 공무원들은 다 그렇다, 그러면 안 되잖아요. 잘못된 가짜들 때문에 진짜들 묵묵히 수고하는 사람을 욕하면 안 되지요. 역시 말로는 목사님을 못 이기겠네요 그러더라고요. 이 사람은 애초부터 믿고자 하는 의도가 없는 거죠. 그런데 그런 자들에게 기죽일 건 없어요. 그러나 우리 자신은, 내 자신은 돌이켜봐야 돼요. 나에게 바리새인과 같은 모습은 없는가? 바울 사도같이 위대한 사도도 항상 내가 내 자신을 쳐서 복종케 하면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도리어 버림이 될까 두렵다. 나는 날마다 죽노라. 하루라도 내 자신을 살펴보지 않으면 부끄러운 바리새인의 모습이 어느 순간 나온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예배 드려가지고는 예수 사람의 모습을 유지할 수 없어요. 틈만 나면 말씀 붙들어야 되고, 틈만 나면 기도해야 되고, 말씀 들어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지 않으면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바리새인의 모습이 오는 거예요. 은혜 받은 사람은 자기 위해 살지 않고 예수 위해 사는 자로 바뀌어져야 한다. 할렐루야. 그래야 된다. 나밖에 모르고 내 자식밖에 모르고 나만 행복하면 된다는 이기적인 모습은 예수 사람의 모습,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아니라 바리새인들의 모습. 자기들 마음에 들 때는 예수 최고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
박수치며 환호하다가 자기들 마음에 안 들면 십자가에 못 박으라. 신앙생활을 내 생각대로, 내 감정대로, 내 기분대로 하는 사람은 바리새인의 모습이에요. 신앙생활이라는 건 나의 의사와 상관이 없이, 형편과 상관없이 예수를 위하여 예수님이 기준이 되는 것이 신앙인 줄 믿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에 보면 이 세상에 어떤 사람도 피해갈 수 없는 죽음이 있어요. 죽음은 모든 사람에게 있는 겁니다. 그런데 죽고 그것이 끝난 것이 아니라 그 후에는 반드시 결산이 있는 줄 믿습니다. 어떤 결산이 있을까요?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이 절, 십삼 절, 십오 절에 보니까 우리의 삶은 다 주님 앞에 책에 기록이 된대요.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는다. 모든 사람은 자기의 행위대로 결산하는 날이 온다. 죽도록 충성하고 헌신하고 희생하고 생명 걸고 예수 전하는 자들하고 일주일에 한 번씩 나와서 예배드리고 나의 편안함 이걸로 끝나는 사람하고 하나님 앞에 영생의 세계의 상급이 똑같지 않다는 거예요. 누가 뭐래도 어떤 종교라도 천국과 지옥을 결정짓는 건 우리 주님의 생명책인 줄 믿습니다. 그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다 <coughs> 지옥 불못에 던지리라. 그래서 우리가 대충 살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내 마음대로 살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 사도는 고백합니다. 로마서 십사 장 팔 절 말씀. 나는 살아도 죽어도 주를 위하여 산다. 마찬가지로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 우리 모두는 살아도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고 살자. 이유는 우리 모두가 주님의 것인 줄 믿는다. 내 생명 내 것이 아니라 주님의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주여 그러죠. 주인의 것이에요. 내 목숨도 주인의 것이에요. 그러므로 주를 위하여 살아야 된다. 여러분, 기도할 때, 신앙생활할 때 주님 어떻게 하면 주님이 기뻐하시겠습니까? 이렇게 살아야 된다. 내 통장에 돈이 있어도 내 것이 아니에요. 주님이 주신 것이에요. 나보다 훨씬 성실히, 훨씬 절약하며 훨씬 열심히 살았어도 나보다 물질이 없는 사람도 얼마든지 있어요.
내가 모았다고 내 것이 아니에요. 주님의 것인 줄 믿습니다. 내가 관리를 잘했다고 내 건강은 당연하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나보다 훨씬 관리 잘하는데도 병실에 누워있고 천국 간 사람도 많아요. 주의 것이고 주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주인을 위하여, 예수를 위하여 살라. 그것이 너에게 은혜를 주신 하나님의 이유다. 두 번째, 은혜 받았으면, 예수 믿었으면, 구원 받았으면 고난도 함께 받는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나는 예수 믿는데도 고난이 별로 없다. 이건 대단히 심각한 일입니다. 이건 정말 두려운 일입니다. 예수 믿는데도 고난이 없다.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떻게 함께 있을 수 있냐? 성령과 악령이 함께 있을 수 없어요. 내가 신앙생활하는데 고난이 없다. 그 말은 내가 마귀하고 타협하고 살기 때문에 그래요. 올바로 신앙생활하면 고난이 없을 수가 없어요. 그러나 중요한 건 그 고난이 나를 더 순결하게, 나를 더 예수 사람답게 만들어가는 축복의 과정인 줄 믿습니다. 저는 태중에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하나님 이 아이가 아들이라면 목사로 바치겠습니다. 서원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너는 목사가 돼야 된다 그 소리를 듣고 자랐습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때에도 그 아이가 뭘 안다고 나중에 목사 돼서 설교할 때 써먹으려고 좋은 격언, 교훈 이런 거 있으면 거기다 썼어요. 그 노트가 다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는데 제일 오랫동안 간직했던 게 뭐냐? 어떤 책에 보니까 이런 것이, 나무에 가위질을 하는 것은 나무를 사랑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내가 그 어린 시절에 나중에 설교할 때 써먹어야지 그래서 써놨었어. 여러분, 나무에 가위질을 하지 않으면 그 나무의 가치가 없어집니다. 잘라낼 때는 아픈 것 같지만 그 과정이 더 작품으로 만들어가는 과정인 줄 믿습니다. 내가 물질을 다 하나님이 뺏어가고 건강을 치고 너무나 기가 막힌 일을 당할 때는 너무 아프지만 분명한 것은 마지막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아름다운 믿음의 가정으로 만들어가는 과정인 줄 믿습니다.
그것이 끝이 아니라 그 고난과 고통이 축복의 열매를 맺기 위한 과정인 거예요. 땀과 눈물과 피 흘림이 그냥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축복의 열매를 맺기 위한 양분인 줄 믿습니다. 열매를 맺기 위해서 내가 죽어지는 과정이 억울한 거 아니에요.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한 알 그대로 있는다는 말은 죽지 않아서 그런단 말이에요. 죽어야 많은 열매를 맺는다. 어떤 사람은 죽지 않고 썩어가요, 썩어가. 그러면 그 한 알도 없어져요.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그 말씀 믿고 내 성격을 죽여야 돼요. 내 습관을 죽여야 됩니다. 내 생각을 죽여야 돼요. 욕심을 죽여야 돼요. 그러면 많은 열매가 맺어져요. 그런데 세상과 타협하면 썩어버려요. 다 없어지는 거예요. 똑같은 고난의 순간이지만 어떤 사람은 그 고난을 통해서 더 큰 축복의 꽃을 피워요. 저는 평생을 교회에서 살았습니다. 여러 교회를 아버님을 따라 다녔고 또 제가 목회하면서도 다녔습니다. 종종 보면 그 교회에서 정말 믿음 좋은 권사님들 보면 남편이 그야말로 머리 아픈 사람들이 많아요. 정말 강팍한 사람들. 저는 그런 권사님들을 볼 때마다 참 존경스러워요. 여러분, 남편이 똑같이 힘들게 했을 때 어떤 권사는 포기해버려요. 버려버리고. 그런데 어떤 권사는 그 남편 때문에 더 눈물을 흘리며 기도해서 믿음을 더 자라게 하고 그 눈물의 기도의 씨앗 때문에 자녀들이 잘 되는 걸 봐요. 어느 쪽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똑같이 일터의 어려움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내 수, 내가 예수 믿는데도 하나님 살아계시면 이럴 수 있습니까? 오히려 지옥으로 가버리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나 모든 걸 잃어도 하나님의 뜻이 있는 줄 믿습니다. 더 큰 축복의 기회로 만드는 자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썩어버리지 않고 죽어가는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내가 고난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이겨나가야지. 십자가의 죽음이 끝이 아니라 부활을 위한 시작인 줄 믿습니다. 안 죽으면 부활할 수 없어요. 내가 안 죽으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아요. 그러나 내가 죽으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조롱했습니다. 당신이 그리스도면 십자가에서 내려와 봐라. 침을 뱉었고 조롱했고, 그 치욕과 고난을 예수님은 다 묵묵히 견디셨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나와 있어요. 환경을 보지 말고 예수님을 바라봐라. 그 예수님 봐라. 지금 눈앞에는 십자가에서 조롱당하고 못 박혀 죽어. 그런데도 기꺼이 그 고난을 받아들였다. 이유는 뭐냐? 이 십자가의 고통이 끝이 아니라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을 날을 바라봤기 때문이다. 이 땅이 끝이 아니라 천국이 우리의 것인 줄 믿습니다. 지금이 끝이 아니라 날이 갈수록 자자손손 하나님이 분명히 축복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 삼십 절에도 너희도 예수님처럼 그러한 영적 싸움에서 승리자가 되라. 고통에 주저앉아 버리지 말고 고통을 기회로 더 강한 믿음의 사람이 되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스도인 일생은 영적 전쟁터입니다. 영적 전쟁은 절대 피할 수가 없습니다. 마귀를 피해서 도망갈 길은 없습니다. 영적 전쟁은 싸워야 돼요. 나는 신앙생활하면서 지금까지 하나님의 능력이 체험되어진 적이 없다. 안 싸우니까 그러는 거예요. 간증이 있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타짜라는 영화가 있어요. 그 영화의 모델이 된 오리지널 대한민국의 타짜가 계세요. 그분은 화토를 장을 툭 놓고 뒤집으면서 칠 그러면 칠이야. 어떻게 보이나? 팔 그러면 팔이야. 그분이에요. 그런데 이분이 예수 믿고 거듭나고 집사님이 돼요. 셰프가 됐어요. 오리 타짜 오리집을 전국에 몇 군데 있어요. 축복받아서 수천만 원을 자기가 번 돈은 다 하나님의 영광 위해서 선교에서 쓴다. 그런데 이번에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셔가지고 베트남의 재벌을 만나서 달랏에 지금 음식점을 내요. 지금 거의 다, 다 지금 준비가 거의 끝난, 조금 있으면 개업한다고. 그래서 지금 거기를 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지금 목사님들 몇 분하고 가야 될 것도 같아요. 우리나라에 있는 집도 오라는데 제가 시간이 없어서 못 갔는데, 저는 그분을 보고 그분 얘기를 들으면서, 야, 지난 세월 도박사로 살았는데도 남은 세월 예수 믿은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도 이렇게 멋지게 살아. 오직 주를 위하여서 평생을 교회 안에서 살았는데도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 교회의 골칫덩어리가 되는 사람들, 성령이 함께하는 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고난과 고통도 감사와 기쁨으로 이겨나가는 승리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바울 사도가 고백하는 거예요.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 팔 절. 내 일생 바울 사도니까 그냥 편하게 살았다가 아니야. 선한 싸움을 싸우고 믿음을 지켰다. 영적 싸움을 바울 사도도 치열하게 하고 지켰어요. 이유는 뭐냐? 나에게 하나님이 의의 면류관을 주실 것인데 나만 주는 것이 아니라 나처럼 영적 싸움의 승리자인 모든 자에게 의의 면류관이 주어질 줄 믿습니다. 영생의 면류관을 바라보십시오. 지금보다도 미래를 바라보십시오. 내 자자 손손을 바라보십시오. 그럴 때 승리의 월계관을 쓰는 자는 오늘의 고통을 이겨나가는 자가 되는 줄 믿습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삼 장에 보면 일곱 교회가 나와요. 그 일곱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 공통적인 말씀이 뭐냐? 이 일곱 교회는 곧 예수 믿는 우리를 말하는, 세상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말하는, 그리스도인은 이겨야 된다. 이기는 자에게 생명나무 열매를 주고 이기는 자가 사망의 해를 받지 않는다. 이기는 자에게 만나를 주고 이기는 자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준다. 이기는 자에게 하나님이 그 이름을 결코 생명책에서 지우지 않는다. 이기는 자가 내 하나님의 성전의 기둥이 되고 이기는 자가 주와 함께 보좌에 앉는 자가 될 것이다.
승리자 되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 여자 기도원 원장님이 우리 아버지 교회에서 집회를 했는데 그분이 그런 말을 하셨어요. 항상 자기는 평생 성도들 만나서 인사가 승리하세요, 승리하세요 그런다. 옆 사람 한번 보십시오. 승리하세요. 할렐루야. 음. 남편한테 에이구 그럴 줄 알았어 그러지 말고, 그건 패배하는 거예요. 아야, 그래도 훌륭한 믿음의 사람으로 바뀌어줄 줄 믿습니다. 그게 승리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한 승리자이신 줄 믿습니다. 그분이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지금 우리가 순간적으로는 약자인 것 같고 패배자인 것 같지만 우리 주님이 선언하셨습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고통을 당하지만 두려워하지 말라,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마귀가 이긴 것 같지만 주님이 이긴 거예요. 불신자들이 이긴 것 같지만 예수 사람이 이긴 줄 믿습니다. 모함, 시기, 질투, 거기에 패배자 되지 마세요. 그거 붙들고 낙심하지 말고 승리자가 되게 해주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오늘도 승리자로 기도의 강한 무릎으로 더 아름다운 예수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우리 여천교회 성도들 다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믿고 구원받고 은혜 받았는데 나만 위해서 살고 내 마음대로 예수 믿는, 내 생각대로 예수 믿는 바리새인 되지 말게 하시고 예수 위에 살고 예수 위에 죽는 예수 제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십자가의 고통을 두려워하지 않는 작은 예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낙심하지 말게 하시고 끊임없이 마귀가 우리를 실망시킬 때 예수의 이름으로 물리치고 소망을 잃지 않고 앞으로 내가, 우리 가정이, 우리 자녀들이, 우리 일터가 승리자가 된다는 확신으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제자들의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올해는 반드시 크게 잘되게 하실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